원하시는 유저
아, 왜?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이제 설을 맞이해서 제가 어이구 시끄러워, 고향집으로 갈 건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스팅어 삼천삼백 씨씨의 연비는 어떠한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잠깐 어, 커피를 또 사러 가야죠. 중간에 또 잠이 올 수가 있거든. 이제 커피를 샀으니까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출발하기 전에 기름을 넣어야 해요. 기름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니 수입차는 고급유를 많이 넣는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국산차는 사실 그에 비해서는 일반유를 많이 넣는데, 또 국산차 중에서도 어, 터보가 달린 차들은 고급유를 넣어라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만약 국산차에 고급유를 넣어야 한다면 사람들이 많이 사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급유를 넣으면 좋기는 하지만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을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것도 사실 좀 잘 못 믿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정보를 찾아봤는데 역시나 뭐든지 전자기기는 사용 설명서에 적혀있다고 옥탄가 구십오 이상의 고급 휘발유를 넣으라고 적혀있어요. 일반유를 넣어도 되기는 하지만 출력 저하나 연비 저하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를 출고하고 딱 한번 일반유를 넣고 그 다음에는 계속 고급유를 넣어주고 있는데, 확실히 일반유를 넣었을 때와 고급유를 넣었을 때 좀 차이는 있어요. 연비에 있어서 좀 더 많이 증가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 연비는 대략적으로 한 리터당 영 점 오에서 크게는 일 리터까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어차피 기아 자동차에서도 권장하는 게 고급유니까 저는 고급유를 넣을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주유구를 열고
원하시는 유저 내는 결제용 카드를.
지금 고급유로 가득 넣었어요. 그리고 트립을 눌려서 초기화를 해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약간 좀 이상하게 제가 원래 일반유로 가득 넣어도 어, 이게 차가 육십 리터짜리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반유로 가득 넣으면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 정도 되고, 고급유를 넣어도 한 구만 원 조금 더 넘어요. 근데 보통 그렇게 가득 채우면 운행 가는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조금 더 넘는데 지금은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탈 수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어, 생각보다 지금은 좀 많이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어, 제 고향집까지 가는 데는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해요. 그냥 단순히 리터당 계산을 해보면 고급유가 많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물론 일반유보다 고급유가 훨씬 더 비싸긴 하죠. 보통 일반유가 천삼백 원에서 천사백 원대에 넣을 수 있고 고급유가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대에 넣을 수 있거든요. 거의 리터당 백 원에서 백오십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육십 리터 기준으로 가득 채웠을 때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가 더 고급유를 넣었을 때 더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 출력 저하, 그리고 연비, 그리고 엔진을 이제 보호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 막 고급유를 넣는데 그렇게 거부감이 들진 않더라고요. 물론 하, 비싸긴 비싸요, 확실히. 기름 넣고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탔긴 한데 연비가 지금 구 리터 나오네? 제가 서울에서 어 그러니까 차를 출고하고 천 킬로미터 탈 동안 시내 주행에서 평균 연비가 일반유를 넣었을 때는 오 킬로미터 초반대였고,
약 칠백 미터 앞 유턴입니다.
일반유를 넣었을 때는 오 킬로미터 초반이었고, 고급유를 넣었을 때는 리터당 오 킬로미터 후반 아니면 육 킬로미터 한 초중반까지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리터당 팔 점 육 킬로미터로 나오고 있습니다. 기름 넣고 이 킬로미터 탔고요. 이제 고속도로에 올라왔는데 거의 smart cruise control을 켜놓고 쓰거든요. 근데 일반 도로에서는 이 smart cruise control을 켜도 일반적인 smart cruise control과 또 차선을 인식하면 핸들을 자동으로 돌려주고 모두 하긴 해요. 근데 확실히 고속도로 위로 올라오면 내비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에이치디에이라는 게 켜지게 돼요. 이게 아마 현기에서 말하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반자율 주행과 같은 것이죠. 지금 한 십이 점 오육 킬로미터 정도 되었고 연비는 구 점 일 킬로미터로 찍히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식산업의 중심 성남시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일 킬로미터를 찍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자, 이제 중간에 휴게소에 들렸는데 제가 주행을 한 패턴은 한 거의 smart cruise control, 즉 어, 고속도로에서는 에이치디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을 켜고 왔어요. 시속은 한 백 킬로미터 정도로 제가 세팅하고 계속 왔고, 중간중간에 추월할 때만 살짝 살짝씩 스포츠 모드에서 조금 조금씩만 구십오 퍼센트를 에이치디에이 썼다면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제가 수동으로 운전을 했거든요. 이 상태에서 현재 이제 주행 정보를 체크해보면 거리는 거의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탔고 연비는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시간은 한 시간 삼십팔 분 운행했습니다. 남은 거리는 이제 사백삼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다고 해요.
아, 아, 지갑이 여기 있었네. 아, 나 그냥 바로 또 그냥 빨리 출발해서 뭘 먹어야겠어요. 요거는 차에 있어서 그냥 바로 먹고. 아, 그 구이면 바삭바삭한 그 느낌이 너무 좋은데, 와, 지갑이 차에 있었을 줄이야. 보통 제가 고향에 가면 한 세 시간? 세 시간에서 평균적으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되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차가 별로 안 막혀서 한 지금 두 시간 사십오 분 주행했다고 나옵니다. 잠시 이제 마무리 정리를 위해서 잠깐. 지금 주행한 시간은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되었고 거리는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어요. 이때의 연비는 약 십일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트립상 이렇게 십일 점 팔 킬로미터로 나온 건데 실제 연비는 조금 더 덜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어, 저는 거의 계산을 해보니까 트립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스팅어 삼 점 삼 터보의 고속주행 연비를 살펴봤습니다. 근데 연비 측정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 고속도로에서는 사실 좀 잘 나오기 때문에 서울 시내 주행의 연비는 어떠한지, 또 고급유와 일반유의 연비 차이는 어떠한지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모두 살펴볼 거예요. 그 중에서 하나가 오늘은 고급유의 고속도로 주행했을 때 연비가 얼마나 나온지 살펴봤습니다. 근데 제가 주행을 계속하면서 트립을 보니까 에이치디에이를 켜고 주행했을 때 평균적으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정도, 아니 리터당 십일 점 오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막 추월할 때 약간 스포츠 모드로 돌리고 조금은 달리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정도 나왔지, 계속 에이치디에이만 켜고 갔으면 아마 십이 점 오 킬로미터가 찍혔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발컨을 좀 더 하면은 최대한 찍으면 찍으려면 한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스트레스 없이 그냥 약간의 운전의 재미를 함께 즐기면서 타기에는 어, 대체적으로 한 십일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 사이 정도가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이제 저도 부모님을 뵈러 가야겠어요. 어우, 추워라. 바이바이.